안전모는 물체가 떨어지거나 날아올 위험이 있는 장소, 추락 위험 장소에서 작업 시 사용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착용해야 할까요? 안전모는 조절 나사를 사용해 작업자의 머리 크기에 맞게 착용합니다. 착용 후에는 턱끈을 조여 벗겨지지 않도록 합니다. 안전화 역시 물체가 떨어질 위험이 있는 곳, 그리고 추락 위험 장소에서 작업 시 사용합니다. 안전화는 훼손 변형하지 않도록 관리하며 뒤축을 꺾어서 신지 않도록 합니다. 또한 안전화 내부는 항상 건조하도록 관리합니다. 안전대는 높이 1.2m 이상의 추락 위험이 있는 장소에서 작업할 때 사용하는데요. 사용법을 알아볼까요? 먼저 양 다리에 안전대를 끼우고 들어올린 후 양 어깨에 끼웁니다. 그리고 가슴 조임줄을 단단하게 채워줍니다. 절단 방지 장갑은 날카로운 표면 등으로 인해 베일 위험이 있는 작업 시 사용하는데요. 사용하는 장갑 앞뒤에 구멍이나 찢김이 있는지 점검합니다. 활선 경보기는 전력 설비의 보수, 점검 작업 중 전류가 흐르는 활선 가까이에서 작업할 때 사용합니다. 활선 경보기를 안전모에 부착하여 착용하고 사전 테스트 스위치를 통해 정상적으로 작동되는지 점검합니다.